회사원이라면, 직장인이라면 나의 자존감을 지탱할 수 있는 좋아하는 일 뭔가 한 가지를 꾸준히 장기간에 걸쳐서 배워보는 과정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일상의 탈출구가 될 수가 있거든요. 대학 졸업한 지 10년, 20년이 지났는데 지금 와서 뭘 배우나 미적미적거리다가 한 3년 지났는데 아, 그때 했었으면 지금쯤 흉내는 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입사원 멘토링이나 코칭을 할 때 지식 축적에는 3단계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질문이다. 신입사원 때 제 멘토셨던 팀장님께서 하루에 질문을 5개씩 하라고 숙제를 내주셨어요. 퇴근할 때 오늘 질문 5개는 뭐야? 이렇게 항상 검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신입사원이 질문 5개를 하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처음엔 뭘 알아야 그걸 질문을 할 텐데 아주 처음에는 용어부터 질문을 하게 됐어요. 예를 들면은 뭐 직장 용어 같은 거죠. DGG가 똑같게의 약자라는 걸 저는 신입사원 가서 처음 배웠는데, 그런 회사어부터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질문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아무것도 아는 게 없을 때는 이 질문이 가장 효과적인 지식 형성의 방법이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를 질문하면 이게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 그거 뭐야? 라고 단답형으로 대답할 수가 없잖아요. 맥락과 이유를 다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한 가지를 질문하면 그거를 대답하는 과정에서 10가지 이상을 배우고 그 과정에서 또 아, 잠깐만요. 그거 이해 잘 안 되는데 이건 뭔가요? 라고 질의응답을 계속 거치게 되면 거기서 또 그 이상 배우게 되고 하루에 두세 개만 물어봐도 그게 굉장히 빠르게 지식이 성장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한 1, 2주 정도만 지났을 뿐인데 회의 때 무슨 얘기하는지를 거의 대부분 다 알아듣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두 번째 단계로 나가게 됐는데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자가 발전하는 단계였어요. 제 영역에서는 모르는 거 없이 최고가 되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지식을 쌓아 나가게 되었고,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미팅 때 모르는 얘기가 나온다. 이거는 사실은 전문성에 의심을 받는 거기 때문에 상사가 물어봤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저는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사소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 적어가지고 바로바로 보면서 대답하는 그런 단계까지 가도록 제 스스로를 되게 많이 채찍질을 했었고, 그리고 한편 이런 것도 있었어요. 내 업무인데 이만큼은 내 바운더리 업무인데 남이 나보다 더 잘한다. 그러면은 뭔가 뺏긴 거죠. 내 파일을 뺏겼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게 어떤 의미에서는 강박일지도 모르겠는데 모르면 참견당하고 알면 리드할 수 있다는 거를 많이 알게 되었어요. 제 업무인데 모른다. 그러면은 온갖 사람들이 주변에서 삼라만상을 다 참견을 하더라고요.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Y 책임님 이것도 한번 보시죠. 저것도 한번 보시죠. 이 소리 듣는 게 너무너무 싫었어요. 내가 하면 했지 다른 사람이 내 업무에 참견하는 게 전 그렇게 싫더라고요. 그런 소리 안 들으려고 진짜 아침에 나와가지고 공부하고 뭐 내가 고과를 잘 받으려고 했다기보다는 남한테 그런 거 이거는 왜 이런가요? 이런 거 그런 소리 안 들으려고 되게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지식이 축적되는 것을 제 스스로도 느낄 수가 있었고, 회의 시간에 남들이 뭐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잘 이해를 못했다, 그런 자료가 있으면은 바로바로 원작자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물어보고 또 찾아가서도 물어보고, 아, 이런 거를 왜 도대체 물어보시나요? 그리고 사실은 업무의 바운더리라는 게 있어가지고 디테일한 거 물어보면은 특히 협업부서 사람들은 이제 영업비밀 같이 생각하는 게 다들 좀 있잖아요. 이거 왜 이런 것까지 물어보시나요? 근데 사실은 귀찮아 하더라도 개의치 말고 얼굴에 철판 깔고 물어보는 단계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결국은 다 내 재산이 되고 내 어떤 그 자본이 되기 때문에 많이 아는 것에 중점을 두고 내 영역과 나와 관계된 영역에서 최고가 되기를 추구하는 그 자가발전 단계가 지식 축적의 두 번째 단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단계인데요. 지식 축적의 세 번째 단계를 저는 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거는 바로 협업팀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단계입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은 저희 팀과 유기적으로 굉장히 밀접하게 협업하던 협업팀 동료 중에 프로 불편러가 있었어요. 되게 깐깐하고 제가 뭐 하나 발표를 하면은 그거는 왜 하시려고 하시나요? 왜 요청을 하시나요? 어디에 쓰시려고 이거를 요청을 하시나요? 그러면서 되게 깐깐하게 질문하고 불평불만하는 그런 동료가 있었고, 그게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한 3, 40명 모인 미팅 자리에서 제가 폭발을 한 적이 있었어요. 회의 시간에 그런 것도 못 물어보냐, 내가 어제 전화로 물어볼 때 그렇게 깐깐하게 하더니 지금 와서 딴 얘기하면 어떡하냐 그러면서 상대팀 팀장님 계신 자리에서 거의 이성을 잃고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면서 화를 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일이 있고 나서 그분이 저를 찾아와 가지고 아, 아까는 오해였던 것 같고 사실은 나도 이런 것 때문에 불편했다 그러면서 서로 좀 마음을 터놓고 그분이 저랑 되게 친하게 되었거든요. 깐깐한 좀 기분 나쁜 협업팀 동료였는데 사실 알고 보면은 되게 솔직한 피드백을 주는 고객이었어요. 그래서 대차게 싸우기도 했지만 사실 그분이 저한테 아, 형, 내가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이런 얘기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그쪽 팀 좀 너무한 것 같다. 이런 거를 좀 미리미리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우리가 일하는데 얼마나 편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저한테 해줬거든요. 그러면서 또 얘기를 해요. 내가 말했다고 하지 말고 책임님 의견인 것처럼 해가지고 좀 이거 좀 개선 좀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마치 그게 제 머리에서 나온 것처럼 아, 제가 보니까는 우리 팀은 이런 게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제안도 하고, 그래서 저 많이 점수를 얻었죠. 그것 때문에 제가 또 많이 성장하기도 했고, 제가 그 연결고리를 자청해서 맡으면서 우리 팀 사람들은 협업팀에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저한테 물어봤고, 그 협업팀 분들은 저희 팀에 궁금한 게 있으면 저한테 물어봤어요. 그 과정에서 지식의 융합이 일어났고, 그러면서 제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게 되더라고요. 컴퓨터공학이나 전자공학에선 정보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보이론이라는 거는 남이 예상하지 못한 정보일수록 높은 가중치를 가지게 된다는 이론이에요. 예를 들면 내일 해가 뜹니다 라는 정보는 정말 정확도가 높지만 진짜 가치 없는 정보겠죠. 그런데 뭐 예를 들면은 누가 어제 회식 자리에서 고래고래 진상을 부리더라, 이런 거는 사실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그 A급 정보이기 때문에 되게 높은 가치를 갖죠. 그 가십거리가 되고, 그런 것처럼 남이 예상하지 못하고 모르는 정보일수록 높은 가치를 갖는 게 정보 이론에서 널리 이제 인정받고 있는 그런 이론입니다. 근데 우리 팀 사람들이 모르는 정보라는 건 다른 팀의 업무 지식이 되겠죠. 사실 회사에서 팀이라는 건 팀 안에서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다른 팀과 인터랙션을 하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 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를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한 가치를 가지거든요. 그리고 다른 팀한테는 그렇게 이런 거는 뭐 상식 아니야 라고 하는 게 사실은 그 옆 팀만 가도 상식이 아닌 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희소성을 가진 직장인이 되려면은 서로 다른 두 가지 분야에서 상위 20% 정도 내에 드는 거를 목표로 하면 희소성을 큰 힘 들이지 않고 취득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2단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팀에선 최고가 되고, 일단 남이 내 업무에 참견하는 거는 막아야 되니까 내 거를 잘 알고 나서 그다음에 우리 팀과 함께 협업하는 한 두세 개 팀 사람들하고 뭐 싸워도 좋고 또는 음료수 사줘도 좋고 이렇게 인터랙션을 많이 하면서 그 팀에서 우리 팀에 요구하는 게 뭔지, 또 그 팀에서 일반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뭔지 이런 것들을 내가 많이 알고 있으면 우리 팀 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저뿐 아니라 제가 코칭했던 많은 후배 사원들도 많이 경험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뭐 다른 팀으로 스카우트해서 가신 분들도 계시고 또 그 팀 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키 플레이어가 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세 번째 단계는 내 것만 잘하는 단계에서 넘어서 다른 팀 사람들의 업무를 뭘 하는지를 좀 알아보고 그거를 내 팀으로 끌고 들어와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단계까지 나간다면 회사 내에서 지식 축적으로 또 하나의 자존감의 축을 공고하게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장인이 자존감을 갖출 수 있는 세 번째 버팀목, 세 번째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딴짓의 축적인데요. 교토삼굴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지혜로운 토끼는 굴 3개를 판다. 실제로 굴을 3개 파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회사원이라면, 직장인이라면 나의 자존감을 지탱할 수 있는 또 다른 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바로 회사 업무 외에 개인적으로 회사 다음으로 나한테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개인적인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영상도 뭐 그런 프로젝트의 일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냐면은 내가 해야 되는 내 의무 외에 내가 좋아하는 일 뭔가 한 가지를 축적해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게 일상의 탈출구가 될 수가 있거든요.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는 루트가 되게 많잖아요. 뭐 독서도 있고 또 유튜브도 있고 온라인 강좌도 있고 또 사이버 대학도 있고. 그래서 취미도 좋고 공부도 좋고 뭐든지 좋으니까는 직장 외에 개인적인 프로젝트를 하나 마련을 해서 하나 발굴을 해서 꾸준히 장기간에 걸쳐서 배워보는 과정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동료 사원은 헬스를 되게 취미를 넘어서 운동에 진짜 진심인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바디 프로필도 찍고 또 이게 콘테스트에도 나가기도 하고, 그런 제가 후배 사원이지만 정말 마음으로 존경하는 친구고, 또 누군가는 뭐 캠핑에 정말 진심이라서 매일 주말마다 캠핑 나가고, 어떤 분은 볼링을 정말 잘 쳐서 선수가 아닌데 250점 넘게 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회사 일도 중요하지만 그 외에 내가 마음 둘 수 있는, 나에게 쉼과 힐링을 줄 수 있는 그런 관심사를 발굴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뭔가를 배워보라고 권하면은, 아, 지금 와서 이 나이에 지금 대학 졸업한 지 10년, 20년이 지났는데 지금 와서 뭘 배우나 이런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저도. 그렇게 하고 나서 미적미적거리다가 한 3년 지났는데, 아, 그때 했었으면 지금쯤 흉내는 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고 난 다음부터 저는 아, 뭔가 배워볼까? 그러면은 망설이지 않고 일단 배워보는 스타일입니다. 배워보는 습관을 좀 들였습니다. 일단 돈을 좀 투자해가지고 그림 그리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취미 미술 등록해서 배워보기도 하고, 또 뭐 악기 배우고 싶으면은 또 레슨 선생님 찾아가가지고 또 배우기도 하고, 그런 거 하라고 돈을 버는 게 아닌가 싶어요. 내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하고 뭔가 또 하나의 부캐를 만들어서 좀 축적해 가기 위해서 그런데도 돈을 좀 투자를 한다면은 후회하지 않는 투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딴짓의 축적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배움의 목표가 뭐냐? 일단은 처음에는 내가 이걸 배워가지고 뭘 하겠다 이런 꿈은 잠시 좀 미뤄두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냥 단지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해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느 날 뭐 갑자기 역사에 관심이 생겼다고 해서 아, 내가 지금부터 역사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뭐 역사 강사가 돼야지 이런 거를 생각하다 보면은 너무 목표가 멀리 있어서 지금 한 걸음 내디디는 거의 가치를 너무 평가절하할 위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보다 그냥 더 나은 사람, 예를 들면 임진왜란이 언제 일어났는지 어제 몰랐는데 오늘 알았어. 그거 어디 가서 아는 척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냥 그 정도만 목표에 두고 하루하루 그냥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그런 건, 그 정도로도 만족할 수 있다면 그 하루하루가 쌓여가지고 장기간에 걸쳐서 자기한테 정말 단단하게 자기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자존감의 또 다른 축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주변에 평생 동안 한 가지 일에서 매진해가지고 장인이 되시고 그러고 퇴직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걸로 또 자기의 또 제2의 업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한편으로는 평생 동안 일만 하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았어요. 평생 일만 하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보단 뭔가 두 번째로 잘하는 거 하나는 만들어 두는 게 중요한 것 같다. 그게 자기의 또 다른 자신감의, 자존감의 단단한 원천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뭘 배울까? 뭐든지 좋죠. 취미도 좋고 또 제2의 전공도 좋고 또는 뭐 공인시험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뭐 또 그 외에 다양한 관심사들도 좋고요. 요새는 취미 활동으로 또 자기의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또 그림도 그렇고 뭐 또 어디 가서 그냥 노는 모습을 가지고 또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꼭 컨텐츠 크리에이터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내가 그림을 좋아한다, 캠핑을 좋아한다, 저도 뭐 여행 가는 거 좋아합니다만은 회사에서 되게 스트레스 받고 심적인 pressure를 많이 받다가도 좀 이따 집에 가서 이거 해야지, 이런 생각 하나만으로도 그 압박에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해방구가 되거든요. 그런 해방구가 있는 게 업무를 더 잘할 수 있는 또 원천이 되기도 하고요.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로 유명하신 문요한 선생님의 오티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장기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취미 활동을 하나 마련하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이고 좀 풍요롭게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방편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직장인들 특히 취미가 뭐야? 나는 이거를 꾸준히 하고 있어. 이런 게 아직 없으신 분들은 자기만의 취미 활동, 일단 관심 가는 것들은 한 번씩 한 번씩 찔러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한번 시도를 해보자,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고요. 또 어떤 분들은 사이버 대학이나 야간 대학 이런 데 등록해가지고 제2의 전공을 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기 사실 나는 전공이 전자과인데, 나는 전공이 뭐 경제학과인데 여기에 너무 매몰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대학교 4학년 전공 뭐라고 해도 거기서 100학점도 사실 채 안 들은 거잖아요. 직장인이 사실은 그 정도의 시간은 한 1, 2년 정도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한 가지 분야에 매진하면은 4년제 대졸자의 지식 수준보다 훨씬 높은 거를, 훨씬 높은 지식의 수준을 자기가 이렇게 축적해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두 번째, 세 번째 전공을 뭐 try 해보는 것도 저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요.
그리고 뭐 공인시험 공부, 저는 대학원 때 정말 부러웠던 친구가 있는데 후배였는데 변리사 시험을 봐가지고 변리사로 나가셨어요. 그래서 학위 과정을 중퇴하고 나가셨는데 그때 그 시험을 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뭐 공인중개사가 될 수도 있고 뭐 변리사가 될 수도 있고 공인시험 공부를 준비하는 것도 되게 좋은 공부의 방편인 것 같아요. 이거는 공부의 목적과 또 범위가 분명하고 성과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되게 그 효과적인 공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또 나중에 자기의 또 두 번째 직업을 준비할 수 있는 라이선스가 될 수 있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다양한 공부를 해보는 게 다양한 딴짓을 축적해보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이 축적이 돼서 나는 회사 일도 잘하지만 아까 시간과 지식을 쌓아서 회사 일도 잘하지만 그 외에 나는 이런 또 다른 무기도 가지고 있어. 그게 또 단단한 버팀목이 되기도 할 테니까 말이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멘탈 관리인 것 같아요. 이 멘탈이 사실은 직장인으로서 자기만의 철학을 쌓아가는 과정과도 맥락이 일치하는 건데, 직장 생활을 몇 년 하다 보면은 사실 누구나 그런 게 있잖아요. 야, 직장 생활이란 이런 거야 라는 자기만의 어떤 그 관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축적해 나가는 게 자기 자존감을 확고하게 지키는 네 번째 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린 모두 멘탈로 일을 하는 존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이 힘든 것도 있지만 일보다는 사람이 힘들다는 말을 많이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일 자체가 힘들 때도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의욕적인 멘탈 에너지가 부족하면 일이든 인간관계든 또 자기 취미든 새로운 시도가 정말 어려워지는 거를 많이 봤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번 해보자, 재밌겠네, 이런 사람들이 있고, 아, 뭐 그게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게 다 기저에 깔려있는 멘탈로부터 나오는 건데, 자기가 멘탈을 긍정적인 멘탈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그런 방법을, 자기만의 방법을 많이 개발해 놓는 것이 자존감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멘탈 건강에 가장 큰 적이 있는데 그 열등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과기원에서 석사 박사 과정을 마쳤는데 거기서 느꼈던 열등감이 정말 컸었어요. 대학교 때 과탑하다가 대학원 들어가니까 과탑이 정말 대단한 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대단한 사람들 많았고 평균 이하로 떨어졌다는 생각을 했을 때 열등감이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되게 하루하루 꾸역꾸역 하는데 되게 재밌게 즐기면서 연구하던 한 동료가 있었어요. 그 동료는 과학고등학교 나와서 과기대 학사를 나와서 과기원 대학원까지 온 친구였거든요. 그 친구에게 물어봤어요. 야, 중학교 때 전교 1등 하다가 고등학교 과학고 들어가서 중간 이하로 떨어지면 그 기분이 좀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지 않니? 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더라고요. 글쎄요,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요. 그 친구는 과학고등학교 가서도 1등을 하던 친구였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세상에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많구나. 그러면서 되게 자존감이 많이 이제 떨어졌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열등감을 잘 관리를 하는 게 필요한데, 사실 이게 열등감의 어떤 역설적인 게 좋은 학교 나오고 실력이 좋은 사람일수록 그리고 뛰어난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일수록 열등감에 빠지기가 쉬운 것 같아요. 이 열등감을 잘 관리하는 방법을 직장인으로서는 꼭 개발을 해야 다른 동료들과의 경쟁이나 또는 어떤 그 선의의 경쟁이나 또 자기가 업무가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자기 멘탈을 잘 지키고 또 스트레스 없이 직장 생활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원천이 되거든요. 열등감의 원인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비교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번 인정받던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비교하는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제가 뭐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은 저도 사실은 잘한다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나니까는 나보다 더 잘할 것 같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저 사람보다 잘하는 건가 하는 그런 비교의식이 항상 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봤더니 남들은 내가 쟤보다 잘하는지 아닌지 아무도 관심이 없더라고요. 저만 그렇게 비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만들어낸 가상의 비교 구도, 그 가상의 경쟁 구도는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는 생각을 그걸 기억하기만 해도 그 열등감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은 많이 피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열등감이 든다면은 저는 곧바로 거기에 대해서 제 스스로 의문을 제기하는 그 테크닉을 배웠어요. 내가 쟤보다 열등하다고 생각하는 합리적인 근거가 뭘까? 쟤는 이런 아이디어를 냈는데 나는 그런 아이디어를 못 내서 그러면 내가 열등한 건가? 내가 쟤보다 못하는 건가? 이런 의문들을 자꾸 던지면은 열등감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감정은 대체로 이성보다 강하지만 합리적인 의문을 계속해서 제기하면 감정을 뒷받침하고 있는 근거가 약해지면서 그 감정이 점점 농도가 약해지는 것을, 농도가 옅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누구나 앞서거나 뒤처질 수 있지만 내 자신한테 포커스하고 다른 거 보지 않고 내가 쌓아나간 것들에 집중하면서 하루하루 시간과 지식과 또 딴짓을 쌓아나간다면 열등감으로 인해서 내 자존감이 무너지는 일은 많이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열등감을 많이 겪다 보면은 우울증에 빠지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저도 우울증을 겪었던 경험이 있고, 스트레스 상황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다 보면 세상만사가 재미가 없고 끝없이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생기게 됩니다. 주위의 모든 상황들을 다 나한테 불리하게 해석하는 거죠. 그 루프에 빠지고, 그래서 주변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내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근거가 되고 마음먹기의 문제지 이렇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울증은 뭐 마음의 감기다 이런 비유도 많이 하지만 어떤 의사 선생님은 우울증은 마음의 감기가 아니라 마음의 골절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중에 불편함을 느낀다, 내가 이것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편하다 그러면 전문가를 찾아가서 한번 진단을 받아보는 것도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내가 우울증이 아닐까? 우울증인지 아닌지는 의사 선생님이 판정을 해주시더라고요. 세상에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걸 전 몰랐거든요. 직장생활 하다가 마음이 힘들다 그러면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꼭 전문가를 찾아보면서 그렇게 코칭을 받고 컨설팅을 받으시는 거를 한번 꼭 권해드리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멘탈이라는 네 번째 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사실은 이 네 번째 축이 정말 되게 중요하고 굉장히 가장 최우선에 두고 직장 생활을 해나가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의 대부분을 다 나눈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꼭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업이라는 게 사실 돈벌이 수단이 가장 크겠죠. 일단 먹고 살기 위해서, 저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만큼 되게 가치 있고 또 어떤 의미에서 거룩한 일이 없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먹고 산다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나의 존재를 지탱해주는 어떤 가장 중요한 원천이잖아요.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그게 아니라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은 정말 중요한 거다. 남한테 인정을 받든 못 받든, 또 다른 사람에게 어디 가서 내세울 수 있을 만한 직장이든 아니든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나만의 일을 좀 소중하고 귀하게 여겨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고, 또 업무라는 게 사실은 대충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완벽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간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일만큼 심혈을 기울여서 완벽하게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게 있을까요? 사실 취미생활은 하다가 잘 안 되면 그뿐이잖아요. 누가 그걸로 혼내는 것도 아니고 뭐 그걸로 누가 내 밥줄을 끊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일이라고 하는 거는 내 밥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일만큼 정말 열심히 심혈을 기울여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는 것도 사실 드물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도자기 장인들이 이렇게 도자기 만들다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남들은 다 괜찮아 보이는데 막 깨뜨리고 이러잖아요. 그게 사실은 도자기 장인이 예술적 완벽을 추구하는 것처럼 거기서 집념과 철학을 우리가 엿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회사원도 부품이 아니라 그런 장인의 어떤 하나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높은 기준을 가지고 완성도를 점차적으로 올려가는 과정에서 내 스스로의 내공을 단련할 기회를 얻는 중요한 현장이 바로 내 밥벌이, 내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실 돈 이전에 주어지는 가장 중요한 보상이라고 생각이 돼요. 아무리 돈 많이 줘도 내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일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즐겁게 일하기 쉽지 않잖아요. 외적 보상도 좋지만 그것만 바라보고 일하기보다는 PPT 슬라이드 하나하나 좀 더 예쁘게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완벽을 추구하는 성장의 과정이고 또 자기 단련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 자체가 좀 더 즐겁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떤 시점에서는 일이 즐거워지는 시점이 반드시 있다고 생각해요. 박세니 저자의 초집중의 힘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인용으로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잘 하기 전에는 결코 그것을 좋아할 수 없다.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 제가 그 말이 왜 이렇게 기억에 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을 좋아하기 위해서는 일을 잘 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단련하고 갈고 닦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그냥 종속된 존재로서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이렇게 약간 패시브하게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이 계셨다면, 또 그런 회의감이 들었던 분들이 계셨다면 내가 그냥 종속된 존재가 아니라 독립된 존재로서 회사와 코업을 하는 존재로서 나만의 지식 자본을 형성하고 축적하고 또 지식 상품을 파는 지식 사업가로서 내 스스로를 내 정체성을 그렇게 확고하게 다져본다면 직장인으로서의 자존감을 확실하게 갖추고 더 나은 직업인으로서 성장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자존감 넘치는 직장인으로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